틴! <laughs> 주안의 청소년 여러분, 한 주간도 잘 보내고 있나요? 저는 청소년 삼 부를 담당하고 있는 박주만 전도사라고 합니다. 제가 왜 이렇게 나왔냐면 우리 한 주간도 주일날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말씀 안에서 같이 살아가고자 등장했습니다. 저희 여러분들 혹시 주일날 들었던 성경 말씀 다 기억하고 계시는가요? 아, 기억 못하고 있어도 괜찮습니다. 제가 대신 봉독해 드릴 텐데요. 이 말씀을 들을 때 지난 주일의 말씀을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대신 봉독해 드릴게요. 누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과 어느 한 율법학자가 나눈 대화입니다. 예수님과 율법학자가 어떤 대화를 했냐 잘 들여다보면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인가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고 있어요. 이 대화를 들여다보면 이스라엘의 경건하다라고 평가를 받았던 제사장이 등장을 하고요. 레위인이 등장을 합니다. 또 한 명의 등장인물이 등장을 하는데 가장 멸시천대를 받았던 사마리아인이 등장을 합니다. 재밌는 것은 강도 만난 자를 도와준 사람이 그 당시에 경건하게 여겨졌던 제사장도 아니었고 레위인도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가장 무시받았던 사마리아 사람이 가장 힘들었던 강도 만난 사람을 도운 이웃이 되었습니다. 아마 예루살렘과 여리고라는 지명을 봐서는 제사장과 레위인은 성전으로 출퇴근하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던, 드리러 가고 그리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기 때문에 다른 누군가를 마주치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누군가를 마주치면 정결한 것을 만지면 상관이 없는데 부정한 것을 만지면 자신 또한 부정해져서 성전에 나아가려면 또 번거롭게 정화의 예식을 거쳐야 됐기 때문이죠.
그러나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준 사마리아인의 그 행동이 더 귀하다라고 칭찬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율법학자에게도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요즘 코로나 상황에서 대면 예배를 강행하는 몇몇 교회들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비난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비난을 받을 때 진정으로 우리의 신앙을 변호해 줄 수 있는 행동이 무엇이 될까요? 그리고 무엇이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나간다라는 그것이 우리의 신앙을 변호해 줄까요? 아니면 코로나 상황 가운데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주변의 많은 이웃들의 그 힘든 삶 가운데 우리가 같이 고통을 나누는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이 더욱 변호가 될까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너도 이와 같이 하라라고 말씀하셨던 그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어려운 사람들에게 먼저 손을 내밀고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는 주안의 청소년 모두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말씀 기억하시면서 잘 보내다가 또 주일날 우리 하나님 전에 나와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주안의 청소년 모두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꼭 되길 바래요. 알겠죠? 안녕!